훈련하는 걸 봤는데 노아 노아 에프씨 훈련하는 걸 봤는데 미트윌란보다 못하는 것 같은데? 대참 오늘 대참선 할 때 얘네 얘네 대참선 할 때. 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융딜라맨입니다. 아, 올, 올 시즌 첫 직관이 첼시입니다. 안타깝게도 한국 선수가 있진 않은데요. 런던에서 이제 첼시 로고스 테스트 보고 이제 뭐 할까 할 게 없나 생각하다가 맨유도 경기 있는 맨유 너무 멀고 첼시가 이제 런던에 있으니까 첼시 경기를 보러 왔습니다. 아, 또 안타깝게 토트넘이 이제 원정이라서 일단 아르메니아의 노아라는 팀인데, 아 그래 오늘 컨퍼런스컵이고 아무튼 노아 뭔가 성경에 나올 것 같은 이름. 아무튼 오늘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검사하는데 왜 puppy가 나왔노? 귀여운 강아지 데리고 검사하네요. 뭔가 이 구장이 이마트 같아. 이마트 이마트 같습니다. 진짜 개오랜만이네. 이마음씨 개오랜만. 아, 사실 오늘 팔모 선수를 진짜 보고 싶어서, 진짜 팔모가 첼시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잖아요 지금. 근데 안타깝게도 이제 팔모 선수는 컨퍼런스컵에는 나오지 않습니다. 그리고 부상 좀 있어서 아마 아스날전이 곧 그 이 주에 있어서 아스날전에 나올 거고, 오늘 이제 주목할 선수는 그냥 무드릭, 뭐 은쿠쿠, 펠릭스, 엔조 정도네요. 이제 일 점 오구 선수로 구성되어 있고 뭐 무난하게 이기겠죠? 어, 구장이 좀 작습니다.
This evening, your Chelsea starting eleven for their pre-match warm-up.
훈련하는 걸 봤는데 노아 미트윌란보다 못하는 것 같은데? 대참 오늘 대참선 할 때 얘네 얘네 대참선 할 때.
Please welcome your two teams this evening, F C Noah and your Chelsea. Goal number twelve, Philip Jorgensen. Number two,
Խնդրում եմ կանգնեք, եթե կարող եք, և միացեք մեզ։
Your Chelsea goal scorer number Your Chelsea goal scorer number ten, Misha Mudryk. Your Chelsea goal scorer number eighteen, Christopher Nkunku.
아, 진짜 상대가 안 되네. 빅클럽이랑 역시 다릅니다. 초반에 좀 뭔가 노아가 일 낼 것 같더만 그게 아니네요. 제가 봤을 때는 판단력이랑 여유인 것 같아요. 여유. 한 줄로 요약하자면 첼시 개같이 부활. <laughs> 기대가 됩니다. 앞으로 앞으로 기대되는 팀이에요. 네, 그럼 안녕.